독해의 비법 수능 이십팔 번. 이 A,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바로 어휘 문제야. 어휘 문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결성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일단은 이제 A는 B다 라고 했을 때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거를 읽어가도록 하자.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자. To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 뭐를? What happens to common resources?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 공공자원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뭐의 결과로? 인간 탐욕의 결과로 공공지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묘사하기 위해서 게라트 하디는 used an example, 한 예를 사용했습니다. 어떤 목초지의 예를 사용했대. 그런데 그 목초지에서 모든 그 가축의 소유주들이 허락되어집니다. To graze their animals, 그들의 동물들을 이제 방목하도록. Free of charge, 무료로. 그러니까 어, 이 목초지에서 자신들의 동물들을 아주 무료로, 공짜로 그렇게 풀 뜯어먹게 가능하도록 했다는 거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체크를 하고 가야 돼. 자, 이 글에서 해당하는 A가 뭔지 보였니? 자, A가 뭐니? 바로 A가 인간의 탐욕인 거야. 자, 그러니까 그럼 B는 뭐니? 인간의 탐욕이 공공자원에 무슨 일을 일어나게 했다. 뭔가를 했다. 이게 바로 이제 B가 되는 거지. 알겠지? 지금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묘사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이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이제 아래쪽에 아마 나오게 될 거야. 일단은 한번 표시를 해놓고 너희들하고 계속 읽어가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공공자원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예시로 제시한 게 바로 이 목초지야, 목초지. 이게 바로 이제 공공자원인 거지. 자, 그러면 계속 읽어갈게. 각각의 가축 소유주는 seeks to blank, blank를 추구합니다. 뭐 하는 것을? 그의 어떤 이득을, 이득을 blank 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in doing so, 그렇게 함에 있어서, 자, 그의 이득을 blank함에 있어서 considers, 고려합니다. 상대적인 이점과 어떤 불이익을. 뭐 하는 것의 불이익이냐? Adding one more animal, 한 마리의 동물을 더 추가하는 그러한 이점과 불이익. 어디에다가? 그 가축대에다가. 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가축대에 한 마리를 추가하는 것에 어떤 이점과 불이익을 고려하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각각의 소유주는 뭘 해야 되겠니? 그의 이윤을, 그의 이득을 극대화시키는 것을 모색하겠지. 왜? 지금 우리가 뭘 알아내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지금 예시를 든 거야? 바로 탐욕을 알아내기 위해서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바로 인간의 탐욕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maximize가 되겠지. maximize. 일단 될 수 있는 거는 백삼십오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일단 표시를 또 하고 갑시다.
자, 이렇게 가축대 주인이 자, 그 탐욕, 바로 그의 이윤을 추구한다. 극대화시키려고 추구한다. 이게 바로 이제 탐욕이지. 그러한 탐욕적인 행동을 함에 있어서 이러한 가축대 주인은 뭐 한다고 했어? 바로 상대적인 이점과 어떤 불이익, 불이점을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본다고 했어. 고려해 본다고 했어. 이런 게 다 뭐로 인해서 일어나는 행동이야? 바로 탐욕에 의해서 행동하는 행동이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 밑에는 무슨 얘기냐면 이러한 탐욕적 행동으로 인해서 나타나게 되는 어떤 이점, 그 다음에 이제 불이점 또는 이제 어, 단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는 거지. 자, 첫 번째로 그 이점은, 탐욕적인 행동의 이점은 that 이하다 이 얘기야. 자, 그 가축대 주인이 그 전체적인 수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뭐로부터? 그 추가적인 동물의 판매로부터. 어, 그러니까 자기의 이제 소가 예를 들어서 한 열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를 더 추가했어. 그러면 어차피 그 소가 뜯어먹는 거는 공짜잖아. 아까 목초지는 그 공짜라고 했지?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실제적으로 열 마리 파는 것보다 뭐야, 열한 마리를 팔게 되면 온전하게 그 한 마리, 추가된 한 마리에 대해서 돈을 벌잖아. 그지? 그게 바로 이점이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탐욕적인 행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이득이라는 거야. 자, 그리고 그것의 어떤 불이익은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어떤 추가적인 방목이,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방목이 그 어떻게 보면 그 탐욕적인 행동이지. 탐욕적인 행동. 그 탐욕적인 행동이 contributes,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Deterioration of the pasture. 그 목초지의 악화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목초지의 악화에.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 추가적인 방목은 아까 뭐라고 했지? 바로 인간의 탐욕이다. 그 탐욕이 지금 우리가 뭘 찾고 있어? 이 탐욕이 공공자원에 무슨 일을 일어나게 했는지 그걸 찾는 건데 바로 나왔네. 이러한 탐욕이 뭐에 영향을 끼치니? 그 목초지. 이 목초지를 우리는 공공자원으로 읽어야 돼. 그러한 공공자원의 악화에 기여를 했댄다. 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인간 탐욕이 공공자원을 악화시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또 표현을 합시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갑자기 그러나가 나왔어. 그러나. 그러나 그 불이, 아, 이제 이점은 이거다는 거야. 이점은. 이점은 말 그대로 온전한 한 동물의 수익을 얻는다는 것. 그런데 어떤 불이익은, 자, 위에서 언급한 불이익은 뭐라고 했지? 목초지가 악화된다는 거야. 그거는 자기가 이제 불이익인데 그 불이익은 어떻게 된다? 이 shared, 공유되어집니다. 뭐 가운데에서? 모든 그 가축의 주인들 가운데에서 공유되어집니다. 자, 어떤 그 주인들, 그 목초지를 사용하는. 그러니까 목초지를 하나의 주인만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 이게 공공자원이라고 했잖아. 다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목초지에 일어나는 그러한 어떤 악화, 그 비용은 어떻게 된다? 그걸 모두 사용하는 그런 가축대 주인들 사이에서 공유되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그 개별적인 주인은 고통받습니다. 오직 그 부분만을, 그 불이익의 어, 일부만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불이익으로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자기가 다 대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만을, 어, 일부만을 이제 자기가 이제 비용을 이제 겪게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그 결과 보겠어. 그 결과 딱 나오네. 그 결과 그 이점이 어떻게 하도록 되어 있지? Be bound to the disadvantage. 그 불이익을 당연히 능가하도록 돼 있잖아. 당연히 능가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뭐 이게 삼 번이 되겠지? 당연히 능가지. 어? 이점은 그 동물 한 마리에 대한 전체 이득인데 어, 그 불이익은 뭐야? 다른 그 가축대 주인하고 이렇게 나눠서 내잖아. 그지? 나눠서 이제 그 분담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능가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it is inevitable. 그것은 불가피합니다. 가주어 진주어네. 뭐가 불가피하니? 점점 더 많은 동물들이 will be brought. 데려와지는 것은 그 목초지로. 언제까지? 어, 과다 방목이 완전히 목초지를 파괴할 때까지 데려다 지는 것이 불가피하다. 자, 여기서 나와 있는 이제 탐욕에 대한 얘기가 또 나왔지. 뭐가 탐욕이야? 바로 점점 더 많은 동물들이 목초지로 데려와진다는 거. 이게 바로 탐욕 아니겠니? 그렇게 해서 과다 방목을 시키는 게 바로 탐욕이라는 거야. 그러한 탐욕이 공공자원에 무슨 영향을 끼치니? 이제 공공자원인 이 목초지를 파괴시켜버리잖아, 완전히. 어? 자, 이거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 거야. A는 B다에 있어서. 어, 그리고 이제 어휘를 풀어감에 있어서 실제적으로 이 탐욕적인 행위, 탐욕적인 행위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면 이 얘기다. 자, 그의 어떤 이득을 극대화시키는 것을 모색하다 보니까 어, 어떤 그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이익과 불이익을 따진다고 했어. 따진다고 했어. 이렇게 이익과 불이익을 따진다는 것 자체가 어떤 탐욕적인 행위라는 거지. 그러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이득을 얻게 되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말 그대로 탐욕인데 그러한 이득을 얻는 것이 공공자원에 미치는 그러한 비용보다 더 크기 때문에 그 결과 어떻게 된다? 이러한 탐욕으로 인해서 탐욕으로 인해서 더 탐욕적인 행위가 궁극적으로 공공자원에 해를 끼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되는 어, 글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이걸 어, 이걸도 뭐 그렇게 까다로운 글은 아니었다고 생각해. 그렇게 까다로운 글은 아니고 어, 선생님이 늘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읽어가면서 전체적인 맥락이 무엇인가, 어, 그 맥락에 맞춰가지고 단락을 정리를 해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너희들이 이렇게 변형 문제를 나온다 하더라도 이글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형 문제 나온다고 하면 여기 연결사 이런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제 뭐 문장 넣기나 순서 문제 이런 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기존의 그 어휘 문제 같은 경우는 또다시 이제 그 빈칸 문제 이런 것으로도 굉장히 잘 나오는 유형이야. 그래서 만약 빈칸에 낸다고 하면 어떻게 내겠니?
지금 나와 있는 선생님이 A는 B다라고 표시했던 부분이 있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이제 빈칸이 나오는 거야. 아니면 또 다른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런 단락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전체적인 흐름, 어떤 식으로 단락 전개가 이루어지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너희가 접근을 하면 어, 늘 하는 얘기지만은 내신 공부에 있어서의 어떤 그 내용 파악에 있어서 확실하게 이해할 뿐만 아니라 또 그에 따라서 변형 문제도 너희들이 잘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이십팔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